절지 화가님, 다음 작품 구상은 해보셨나요? 더 이상은 못 기다립니다. 매출이 나와야죠. 그림 없는 화가가 뭘 먹고 삽니까? 아니면 동지 화조도는 어떠신지요? 절지 화가님, 그림을 사는 손님들은 전부 제가 하나하나 엄선해서 모셔오고 있는 거 아시죠? 누가 그분들의 취향을 가장 잘 알까요? 당연히 저 아닐까요? 손님들은 화가님의 동지 화조도에 관심이 아주 많다고요. 절 믿고 계속 그리기만 하세요. 틀림없이 고가에 팔릴 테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laughs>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절지화가님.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와, 나가서 좀 걸을까? 어쩌면 새로운 영감이 떠오를지도 몰라. 여긴 정말 아름답다. 이런 건 그림으로 남겨야 돼. 그림을 그리기 더 좋은 곳을 찾아봐야겠어. 여기가 좋겠어. 초고를 그리기에 딱 알맞아. 멀리 창밖 바라보니 푸른 물결, 산 그림자. 구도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뭔가 빠진 것 같네. 어, 좀 더 가까이 가볼까? 바위랑 나뭇결을 자세히 살펴봐야겠어. 저 앞이라면 나무랑 바위를 잘 볼 수 있을 거야. 등불꽃, 감록꽃, 여우구슬, 비터베리. 이 식물들이라면 바위의 황량한 분위기를 누그러뜨릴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도 잔상이 나타날 줄은 몰랐는데. 꽃과 새, 벌레와 물고기, 짐승까지 전부 그림에 담는 거야.
그림의 의미. 먹물이야. 바위랑 나뭇결이. 아, 이제 알겠어. 이 초고라면 중매인도 납득할 수 있겠지.
절지 화가님, 전에 의뢰했던 그림 작업은 어떻게 됐죠? 아, <laughs> 좋아요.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이, 이게 뭐죠? 아니, 절지 화가님, 자기가 누구인지 정확히 아셔야죠. 당신은 유명 화가입니다. 당연히 그에 걸맞은 작품을 보여줘야죠. 화가님이 그리신 동지 화조도는 이미 업계에서 최고가를 써내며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았다고요. 그냥 똑같은 그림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꼭 비싸게 팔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니까요. 아, 일부러 깎아내리려는 건 아니지만 화가님이 그린다고 다 팔리는 화가는 아닌 거 아시죠? 화가님의 그림을 좋아하는 고객도 겨우 몇 명 찾아냈다고요. 그림은 감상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분들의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오늘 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똑같은 그림을 그리세요. 제 말은 창작에 전념하라는 거예요. 그럼 전 이쯤에서 물러가겠습니다. 그림은 내일 가지러 오죠. 새로운 영감이니 발상이니 하는데 매달리지 마시고 동지 화조도만 그리면 돼요. 아셨죠, 절지화가님?
아, 오늘 밤은 반드시 동지화조도를 하나 더 그려야 돼.
과거만 반복하게 된다면 난 정말 화가라고 할 수 있는 걸까? 그 사람들 눈에 난 한 그림만 똑같이 베끼는 기계인 걸까? 헛! 헛!
절지. 이제 끝낼 때가 왔어. 당신이 정말 그리고 싶은 건 뭐죠? 중매인이 말한 동지화조도 어떻게 그리게 됐는지 기억나요?
얼음과 눈으로 덮인 곳에서 나뭇가지에 피어난 꽃봉오리를 봤어요. 거기 새들이 모여드는 모습을 보고.
그때도 순수하게 그리고 싶은 마음에 집중했었잖아요.
맞아요. 제가 정말 그리고 싶은 작품이라면 누군가는 그 마음을 알아줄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의 판단과 화필을 믿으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제 화필을 믿으라고요. 그림의 경지! 안개처럼 날아라! 멀리 창밖 바라보니 푸른 물결 산 그림자 곡절 끝에 깨달으리. 미몽에서 눈 뜰 때라.
집중해.
먹물이야. 어?
하! 헛! 헛! 이 거대한 새는 동지화조도의 새인 걸까요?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고객들은 시장에서 인정받은 그림만 있으면 된다고요.
자욱한 구름.
정말 고집불통이군요, 절지화가님. 비싸게 팔리지 않는 그림은 아무 의미도 없어요.
저는 화가지 도구가 아니에요. 제 그림이 인정받는 건 그만큼 제가 심혈을 기울였기 때문이에요. 꿈속에서 저는 줄곧 새로운 그림을 구상하고 있었지만 영원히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저한테 이미 예전에 성공한 작품을 다시 그리라고만 하고 절 돈줄로만 삼았죠. 그런데 당신이 말씀하신 거예요. 전 화가이지 도구가 아니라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 그냥 절지라고만 불러주세요.
수고했어요. 꿈 정리하면 권한도 회복. 할 수 있는 말 훨씬 늘어요. 마음의 영역 가속 확장 중. 이러다가는 온 솔라리스 꿈의 세계에 잡아먹혀요. 좀 더 많은 문, 사람 구하기, 힘을 모아요. 부탁해요. 음, 이제 쉴래요. 에너지 절약. 음.
마음의 영역에 자의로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일 텐데. 흰 고양이를 제외하면 마음의 영역에 있는 건 모두 우연히 꿈에 갇힌 친구들이야. 모두가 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계속 도와야 돼.